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이 전하여지게 하시고 또한 듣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들과 함께해 주시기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네, 정말 성탄이 내일 모레 내일 모레로 다가왔습니다. 어, 성탄의 기쁨을 함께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한 나병 환자가 등장을 합니다. 나병은 하나님께 죄를 지은 사람이 받는 병 중에 하나였습니다. 모든 나병 환자가 죄인은 아니었겠죠. 하지만 죄를 지은 사람들이 나병에 걸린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구약에서도 말씀하여 주신 바입니다. 이 나병을 하나님께서 벌 주실 때 사용하던 병이기 때문에 이 나병의 인식은 이스라엘에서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혹시 그 나병이랑 현재 한센병이라고 하는 것을 비슷하, 비슷한 병인데 같은 병은 아닙니다. 네, 같은 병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우리 지금 나와 있는 한, 한센병, 그 문둥병이라고 했던 그 병자들이랑 나병이랑은 조금 다른 형태라고 하시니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은 이 성경에 나오는 나병 환자는 없다고 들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센, 하여튼 한센병이랑은 좀 다른 병이라고 합니다. 어, 심지어 모세 오경에 이 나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나병, 이 발병하는 나병이 어떤 피부병이 발병을 하면 이 나병인 것을 판별하기 위한 그 구절들, 그리고 나병 환자를 어떻게 대해야 되고 어떻게 취급하고 그 사람을 이후에 그 사람 혹시 병이 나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레위기 십삼 장, 십사 장 무려 두 장에 걸쳐서 나병에 대해서만 두 장을 할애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병은 당시에 굉장히 무서운 전염병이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나병에 대한 경각심을 주시고 이를 격리시켜서 유대 사회에 퍼지지 못하도록 그렇게 말씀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나병 환자를 진영 밖, 마을 밖으로 쫓아내고 나병 환자가 입던 옷은 다 불사르고, 그다음에 나병 환자가 살던 집은 가서 살펴보고 그 나병이 그 집안에도 계속 퍼지게 되면 집을 긁어내고 부수고 새로 지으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나병을, 나병을 판별하는 법, 나병 환자를 대하는 법, 나병 환자와 옷, 나병 환자의 옷가지들과 집을 처리하는 방법, 그리고 나병 환자가 이제 낫게 되었을 때 어떻게 정결의식을 하고 어떻게 제사를 하고 이 사람을 어떻게 다시 공동체에 데리고 들어오는지까지 이 두 장을, 두 장에 걸쳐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나병은 부정한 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이 정도로 비중 있게 기록되었다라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도 이 나병이라는 것이 굉장히 크게 어, 무서운 병이라는 것, 그리고 굉장히 하나님께서 부정하게 보는 병이라고 인식했다라는 것이죠. 나병은 부정한 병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이 부정한 사람에게 가까이 가지 않았습니다. 이 레위기 십사 장에 보시면 그 나병 환자가 살던 집에 들어갔다 나와도 이 사람이 부정해서 옷을 다 빨고 목욕을 하고 어, 정결 하루 동안 부정할 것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본 것도 아니고 말한 것도 아니고 만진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사람이 살던 집에 들어갔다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너는 부정하니 옷도 빨고 목욕도 하고 기다리고 있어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진 밖으로, 마을 밖으로 쫓아냈던 문둥, 어, 저기 나병 환자를 찾아가서 말하거나 대화하거나 교제를 할 일은 사실 없었다고 봐야 할 겁니다. 이전까지 열심히 사회생활을 하고 사람들과 사이에서 살아가던 이 나병 환자는 나병이 걸리는 순간 사회로부터 격리됩니다. 이 사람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는 그냥 병에 걸렸을 뿐인데 주변 사람들은 그에게 가까이 가지 않았고 가족들과 친했던 사람들도 자신에게 가까이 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나병은 사람을 사회로부터 격리시키게 됩니다. 나병은 사람의 인간관계를 단절시킵니다. 나병 환자는 외로움과 고독 가운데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야 합니다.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이 예수님 앞에 꿇어 엎드렸습니다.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어떤 마음으로 나왔겠습니까? 예수님, 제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는 이 마음으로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제발 이 지옥 같은 삶에서 나를 좀 구해주십시오 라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왔을 겁니다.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의 믿음이 얼마나 큰지, 어, 내가 깨끗하게 원함을 바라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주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으니 저를 깨끗하게 하여 주십시오. 말은 이렇게 굉장히 잘하고 있지만 그의 마음에 무엇이 있겠습니까? 저 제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구해주시고 나를 이 지옥이죠. 그 사람에겐 지옥일 겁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이 나병 환자에게 있어서는 지옥이었을 겁니다. 그 사람의 간구는 제발 나를 살려주십시오. 제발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제발 이 지옥 같은 삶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그의 소리 없는 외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셨죠. 그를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손을 내밀어 만지시며 그에게 이야기하셨죠. 내가 원하니 깨끗함을 받으라. 예수님께서 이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시지 않았으면 나병 환자가 낫지 않았을까요? 나병 환자가 어, 예수님께서 이 나병 환자를 만지시는 것, 이것이 굉장히 큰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 그래 내가 원하니 깨끗하여져 깨끗해져라 라고 충분히 말할 수 있는 분이었습니다. 말로도 이 사람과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부정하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사이에서 이 사람에게 말하는 것으로만으로도 얼마든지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 굳이 손을 내밀어서 이 사람을 만지며 깨끗하여져라고 이야기하신 겁니다. 깨끗하여진 다음에 이 사람을 만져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미 아직 부정할 때, 아직 나병이 있을 때, 아직 이 사람이 죽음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께서 먼저 손을 내밀어 이 사람을 만지시고 이 사람을 위로하셨다라는 겁니다. 아마도, 아마도 이 나병 환자는 이 나병에 걸린 이후로 처음 느끼는 사람의 손길이었을 겁니다. 예수님은 말로만 그를 불쌍하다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직접 그에게 가까이 가시고 그를 만지시고 그를 위로하시고 그를 일으켜 세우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도 이 나병 환자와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갑니다. 죽음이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우리 성도들, 기독교인들을 향하여서 꼭 나병 환자 취급을 하는 것 같습니다. 무슨 벌레 취급을 하고 전염병 취급을 하며 저 사람과 대화하고 저 사람과 이야기하면 무슨 나에게 뭔가 더러운 것이 옮겨 묻을까 봐 저 사람, 어, 기독교인들을 비방하고 기독교를 탄압하고 기독교에 대해서, 성도들에 대해서 나쁜 감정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 앞에 엎드린 나병 환자처럼 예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예수님께 나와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제발 나를 살려주십시오. 내가 이 사망 가운데, 이 지옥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 나를 옮겨주십시오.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홀로 두지 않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자신 앞에 나아온 환자들에게 예수님께 고백하고 있는 이 한 사람을 향하여서 손을 내밀어 만지시며 그를 위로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시며 우리들을 이렇게 부르십니다. 나의 신부야, 나의 친구야, 또 나의 아들이라고 말씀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 앞에 나와 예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온 나병 환자를 외면하지 않으셨던 것처럼 예수님도 예수님 앞에 나온 우리들을 외면하지 않으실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우리들을 만지시고 우리들을 안으시고 우리들을 위로하고 안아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께서 내밀어 주신 그 손을 붙잡고 그분의 위로를 경험하며 이 세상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여기 있다고 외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